데모 버전이고 천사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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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육십오 이렇게 하죠. 이렇게 풀 스크린. 오케이. 소리는 팔십 안 하고 좀 줄이겠습니다. 좀 많이 시끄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오십오 정도? 마우스 감도는 보통 다 빠르더라고요, 게임들이. 이 점 영 정도? 뭔가 좀 살짝 극혐스러운데? 버튼 눌러야 되구나. 그래픽 설정이 없나? 해상도 말고 그래픽 자체 설정이 없나? 막 끊기거나 그러진 않아 보이시죠? 끊기거나 그러면은 말씀 바로 주세요. 멀쩡해요? 근데 그래픽이 확실히 이 반딱반딱거리는 게 좀 뭔가 좋아 보인다. 이게 보기만 하더라도 뛰-, 뛰어가지고 넘어지면은 뭔가 뼈가 부러지고 머리 두개골이 깨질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죠? 물이 왜 이렇게 시꺼머냐? 오, 그리고 이게 물에 들어오니까 부력 때문에 앞으로 가는 게 느려져요. 뛰는 건 스페, 시, 시프트? 시프트로 뛸 수 있네요. 여기 우측에 막 우오 소리 들리는 거 보이세요, 이거? 여기로 오면 여기로 우오 소리 들리는데?
저번에 여기까지 맛보기로 했거든요. 여기 이게 뭐 알 수 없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왠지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 미로처럼 돼 있는 곳인 것 같은 이 지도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한번, 예, 한번 봤었어요 그때. 뭐 앉거나 뭐 이런 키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엿보거나 뭐 점프도 없고 뭐 상호작용 키도 뭐 없는 것 같고 들어가기 싫네요 좀 살짝. 뭔가 좀 불쾌하지 않아요? 다 새하얘 갖고 뭐 정신병원 온 것 같아 무슨 이거. 분위기가 스산하고 이거 정신병원 같아요 무슨. 이거 뭐 어디 건너가야 되나? 그냥 빛인가 보다. 뭐, 뭐 보이는 것도 없네. 어, 일단 과감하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너무 느리, 이거 뭔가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이거? 와, 물소리도 무서워. 일반 수영장인데도 불구하고, 으씨, 뭐 의자가 왜 저기 있냐 의자가. 오, 지가 스스로 앉았어요 가까이 가니까. 뭐지? 어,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지가 앉아요 이렇게. 예. 다시 앞으로 누르면은 일어나고. 이건 뭐 별개의 상호작용 키가 없이 그냥 가까이 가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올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고. 어? 뭐야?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여기 처음 왔던 곳이잖아, 여기. 이것도 뭐 팔 번 출구랑 비슷하게 뭐 좀 달라지나, 이거? 한 바퀴 도는 동안에? 이런 거 있었나요? 이런 거 없지 않았나? 물자국? 아까 내가 갔던 길인가, 이거? 이거 없지 않았어요? 물자국? 아, 이번엔 밝은 곳으로 한번 나가봐야겠다, 여기. 어, 저, 저 검정 색깔, 씨. 모기, 모기, 모기. 오, 씨, 깜짝이야. 아, 모기가 갑자기 앞, 눈앞에서 있어갖고 모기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방금. 모기 있다. 모기 약 뿌려야겠다, 이따가. 모기 어딨어, 모기야. 어차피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모기약 좀 뿌려봤어요. 미리 뿌려야 돼, 이런 거. 이거 앉으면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뒤로 이렇게, 뭐야, 이거. 일어나, 일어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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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고. 뭔지 모르겠네. 찹찹찹찹찹찹. 아무것도 아니야. 뭐 따라오는 것도 없고. 헛, 헛. 여기로 가면은 의자 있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아까 왔던 데 같은데, 이거 다.
아까 다 왔던 데 아닌가 여기도? 뭐지? 오! 야, 사다리 왜 가져가냐? 일단 뭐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사다리가 없어졌어요. 오, 여기는 뭐 의자가 두 개다. 하나는 엎어져 있고 하나는 이게 빛을 보다가 눈뽕인 것 같은데 이거 어두컴컴한 효과까지 잘 만들어졌네. 가운데로 한번 가봅시다. 야, 뭐야 또 여기. 온통 정신병 걸릴 것 같은 하얀 색깔. 오, 야, 이거 떨어질 수 있나? 뭔가 시도는 안 해볼게요. 왜 이렇게 시꺼먼 데가 많아 여기. 소리 들려? 우 하는 거? 떨어지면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널 것 같아. 그 줄 없는 번지점프여가지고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뭐냐 이거? 미끄럼틀? 미끄럼틀을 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건가? 저쪽 위에? 여기는 내려와서 이미 있는 것 같고, 저기를 여기를 일단 가봐야겠네요. 저기 일단은 저기를 가면은 미끄럼틀을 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오, 야, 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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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청 기, 이거 엄청 별로다. 어, 시- 실제 같아.
촉촉촉촉촉. 어, 의자다. 시계가 있네요. 시계인가? 뭐야, 뭐야 저거. 시간이 가네. 뭔 소리 들리는데? 아, 여기가 아까 그 어두웠던 부분이구나. 뭔 소리, 소리 들렸는데? 막 이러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슈. 여기로 못 건너가나? 참 길도 복잡하게 해놨다. 와, 씨, 러버덕 같은 놈이 있죠? 앞에서. 어? 눈가리가, 얘는 또 왜 이래, 이거 눈가리가. 어? 여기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왠지. 와, 개극혐인데. 그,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어? 뭐 올라가는 계단이 나왔네요. 이거 뭐 미로 같아. 아까 그 사진 그 뭐 벽화에 미로같이 돼 있던 부분이 좀 미로같이 돼 있는 것 같이. 어우, 씨, 빨간 색깔이어서 깜짝 놀랐네. 미끄럼틀이네요.
어, 미끄럼틀 탈 수 있는 위치. 만약에 이게 이렇게 가면은 계단으로 가고, 미끄럼틀 한번 타보겠습니다. 재밌는 미끄럼틀을 탈 수 있나? 뭐 시점은 움직일 수가 없네. 오, 나이스. 계속 뱅글뱅글 돌다가 내려왔어요. 근데 뭐 더 없고 수영장 뭐 혼자 대관해서 빌린 것 마냥 이렇게 움직이는데? 뭐 수영장 일일 체험권 끌은 것 마냥. 뭐야, 여기는 갈 수가 없네. 물로 가야 되네요. 가뜩이나 어, 부력 때문에 지금 못 움직이는데. 뭐야, 시계야 뭐야. 아, 이기고 왔어요? 어, 나이스입니다. 그, 그, 그냥 분위기가 무서운 건가? 아까 그 사다리 빼고는 뭐, 뭐, 뭐 딱히 나오는 건데. 이게 진짜 미로다. 이게 진짜 미로인 것 같다. 아까 그 미로 관련해서는 이 위쪽으로 올라갔으면은, 올라가면은 됐거든요. 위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중앙 쪽인가에? 그 아까 그 벽에 그려진 걸로는 그런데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거침없이. 뭐 아무것도 없겠지 뭐. 나와봤자 뭐 물개 이런 거일 거 아니야. 어, 출입구 있죠. 예. 아까 그 벽화 쪽에 봤을 때는, 오, 사람 손 봤어요? 와, 씨. 야, 출입, 출입구 저기래. 그냥 출입구 저기라. 저, 사람 말 들어. 이제 이거, 이거 여기 출입구 여기래요. 여기로 가야겠다. 와, 씨. 어, 씨. 뭐가 있어. 긴장 풀릴 때쯤 한, 한 번씩 나 있다 하면서 인, 어, 인기척을 계속 내비쳐주네. 물자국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참고로 이건 데모 버전이에요. 풀 버전은 구매를 해야 되는데 아직 데모 버전 찍먹 해보고 결정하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기괴하면서 좀 그러네. 익숙한 장면에서 나오는 듯한 무서움. 의자가 있는 거 보니까 의자가 세이브 파일인 것 같아요. 의자가. 의자에 앉아줘야 되나 봐. 이렇게. 의자에 앉으면 얘가 흠 하면서 한숨 딱 쉬어요. 심호흡 하듯이. 이거 풀 버전 이만 원 안 됐나? 이따 한번 다시 봐야겠어요. 이렇게 의자 두 개 다 앉았고 혹시 모르니까 풀 버전도 한번 구매를 해봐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수익이 없는 상태라 가지고 살짝 지출하기 빡센. 그래도 데모 버전으로 충분히 재밌다, 재밌고, 재밌고 반응이 좋으면은 구매를 하겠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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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거. 점프대 같은데? 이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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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 건너가라고? 저 고소공포증 있어요. 와, 야, 이거 건너가라고 이거? 이거 더 풀이라고 수영, 더 수영장이란 게임입니다. 수영장. 뒤에 뭐 밀지 마라. 밀지 마라 이거. 간다. 와, 씨. 아, 진짜 천천히 더블유 누르고 있어요, 진짜. 와, 씨. 어우, 씨, 발소리만 해도 그래서 뭐지 이거 게임. 와, 뭐 갈 데가 더 없는 것 같은데? 떨어져 볼까요? 떨어질까 말까? 백해 아니 다시. 그러니까 아까도 번지점프가 가운데 있었잖아요. 뒤로 돌아갈까요? 아니면 떨어질까요? 이거 시원하게 갈까요? 오케이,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죽은 거야 이거? 죽어서 기도하는 건가? 뭐고 이게? <laughs> 이건 뭐고 이건 뭘 클릭해야 되는 거지? 이거 안, 안 클릭되고. 이거는 재시작인가? 와씨, 뭐야 이거. 안 가본 덴데? 뭐야 이거? 챕터 이에서 챕터 육까지 뭔가 그 각각 그 맵의 그 메인 사진을 하나씩 보여준 것 같아요. 이게 데모 버전이 일 편만 있고 나머지 이 편, 삼 편, 사 편, 육 편까지는 그 미리 보기로다가 이런 맵들이 있다를 보여준 것 같아요. 뭔가 여기서 구매하라고 구매 링크네. 이거는 이거는 구매 링크였네. 이거는 구매 링크고 이거는 끄는 건가? 어, 그쵸. 육 편까지 있죠. 육 편까지 있는데 더 풀룸이요? 이거 더 풀. 그냥 풀. 그냥 룸 빼고 더 풀이에요. 일단 일 편 데모를 즐겨봤는데 전부 다 즐긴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나머지는 이제 구매를 해야지만 볼 수 있는 것 같고, 뭔가 사람 손 나왔던 부분을 다시 또 들어가면은 어떤 이벤트 씬이 있을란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정면 큰 홀 안에 점프대 또 하나 있었잖아요. 그 점프대 점프를 하면 또 어떤 또 다른 상황이 또 연출이 될지 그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사다리도, 그 사다리는 그 손이 그 훔쳐간 것 같기도 한데 그 자식 면상을 한번 고- 궁금하기도 하네요. 이렇게 다 게임 끝나갖고 여기서 갑자기 면상 튀어나오면은 심장발작 일으킬 것 같긴 한데, 일단 좀 살짝 어떤 스타일로 게임이 진행되는지 느껴봤는데, 이것도 뭔가 알 수 없는 그 현실적인 그 그래픽과 수영장의 표본으로서 예, 공포감을 심어줬던 예, 게임입니다. 참 공포 게임은 그지 같아요. 아우 진짜. 이거 누르면 또 그거 나오는 거잖아. 안 눌러. 어우 그지 같아.